우리 학생부터 유치부 아동부까지 성경학교와 수련회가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이러한 수련회와 성경학교를 통해서 어린 심령이지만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을 통하여서 그들의 믿음들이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보고 믿고 그 믿음 안에 서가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져 갈 수 있기를 많이 기도해 주시고 사랑과 관심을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다니엘 9장의 내용은요, 다니엘의 회개의 기도의 내용이에요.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다니엘이 무슨 죄를 졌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다니엘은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된 그 바벨론에서 그 믿음을 지켜가며, 그래도 믿음을 지켜가며 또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하나님의 종인데 이런 회개의 기도를 드리는 것을 쭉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9장 1절에 보면 이제 다리오라고 하는 사람이 왕으로 있을 때에 예레미야, 이 다니엘이 책을 통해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열려주신 그 연수를 깨달았다. 뭘 통해서 깨달았다고 나와요? 뭘 통해서 깨달았다고요? 책을 통해서요. 책은 뭘까요? 하나님의 말씀이죠. 물론 요즘처럼 이렇게 뭐 이런 책이 아니고 두루마리 같이, 그리고 이 시대는 성경이 이렇게 우리 같이 완전한 성경이 없어요. 신약과 구약이 있는 게 아니고, 구약이 있어도 그 모세 오경이나 이전에 쓰여졌던 일부분들, 부분들, 참 그러니까 그런 시대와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참 우리는 은혜 받은 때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신약과 구약이 다 있잖아요. 이 시대 사람들은 그 한 부분, 모세 오경 정도, 하나님의 율법 정도, 이 정도의 말씀을 가지고 있거든요. 물론 그 시대는 그런 말씀이 이제 적지만 또 어떤 부분들이 많냐면 직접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게 많아요. 하나님이 직접 나타나시고 하나님이 직접 기적을 보이시고 역사하시고 그런 일들은 또 많죠. 그죠? 오늘 우리 시대에는 직접 하나님이 나타나서 말씀하고 막 기적을 하나님이 이렇게 막 보여주고 하는 것들은 좀 적게 보일지 모르지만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풍성하죠.
그래서 이제 다니엘이 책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예레미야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알려주신 그 연수를 깨달았대요. 근데 그 연수의 깨달음이 뭐냐면 예루살렘의 황폐함. 이 예루살렘이 지금 망했잖아요. 다 황폐해지고 포로로 끌려가고 이런 상황인데, 물론 지금 시대는, 지금 상황에서는 아직 완전히 망하지 않았어요. 다니엘이 이제 제일 먼저 이제 1차 포로 때에, 망하기 전에 1차 포로 때에 끌려온 사람이기 때문에 아직 완전히 망한 건 아니에요. 조금 얼마 지나지 않으면 이제 망할 건데, 황폐한 그러한 예루살렘이 결국은 이렇게 망하고 70년 만에 그치리라 하신 것이니라. 이게 다니엘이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예레미야 선지자가 예루살렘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망하고 황폐해진 다음에 그리고 이제 그들이 다시 회복이 되어질 것이라는 것들을 70년이라고 하는 기간을 가지고 선포를 했거든요, 예레미야가. 그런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요, 그 연수를 깨달았나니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70년 만에 그치리라. 왜 황폐할까요, 예루살렘이? 왜 예루살렘이 결국 이렇게 황폐해질 수밖에 없다고 지금 예레미야는 말씀을 해요? 예레미야가 예언한 말씀 중에 이게 지금 다니엘이 깨달은 거란 말이죠. 왜 황폐할 수밖에 없죠? 죄로 인한 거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대로 하지 않은 죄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그를 벌하시고 그걸 통해서 이제 고쳐내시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 황폐함이. 그런데 지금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면 70년 만에 이제 거기서 이제 70년이라고 하는 것은 꼭 70년을 얘기하는 문자된 건 아니에요. 물론 그 숫자가 거의 70년을 이렇게 걸려요. 그런 부분이지만 이 70년이라고 하는 7이라고 하는 숫자는 하나님이 정한 때 하나님의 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정한 때에 그때에 이제 하나님께서 그 황폐함을 그치게 하리라 이 말인데, 70년 연수 숫자를 깨달은 게, 아, 앞으로 70년 있으면 이렇게 돌아오게 되는구나, 이걸 깨달은 거 아니고 단순하게, 아, 이거야 다 알죠, 그죠? 왜 다 알아요? 예레미야가 뭐라고 그랬어요? 아, 70년 만에 다 이게 하나님 고쳐 돌아온, 이건 듣는 사람 연수로 따진다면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아, 누가 몰라요? 우리도 알죠, 그죠? 저도 알고 여러분도 알고 다 알잖아요. 그러면 다니엘은 몰랐을까? 다니엘도 알죠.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지금 여기서 그 연수를 깨달았는데 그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70년 만에 그친다. 이제 이걸 깨달았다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이 깨달음이 있고 나서 다니엘이 그 다음부터 내용이 전부 회개의 내용이에요. 하나님 앞에.
보세요. 3절 이렇게 보세요. 내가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재를 덮어쓰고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기를 결심하고. 금식하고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는 건 좀 뭔 행위요? 내가 하나님 앞에 죄인입니다. 잘못했습니다. 회개합니다 하는 그 기도예요. 이해가 되죠? 그걸 내가 이제 회개를 하려고 작정을 한 거야. 다니엘이. 그래서 아까 제가 다니엘이 뭔 죄를 져서 그래도 믿음을 지키려고 그 시대에 하나님께서 그 종을 들어서 이런 환상도 보여주고 의로운 사람이라고 볼 수 있는데 다니엘이 뭘 작정을 하고 이 연수를 깨닫고 나서 회개를 할까? 물론 이 회개가 자기의 회개도 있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개도 돼요. 그러나 이제 왜 이런 깨달음이 뭘까? 연수에 다 마쳤다. 이제 그걸 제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해요. 그러면서 나오는 거 보세요. 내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며 자복하여 이르기를. 이게 뭐예요? 기도하려고 자복한다는 거. 회개죠. 그죠? 회개요. 지금 누가? 다니엘이 두려워할 크고 두려워할 주 하나님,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를 위하여 언약을 지키시고 그에게 인자를 베푸시는 이시여. 자, 여기서 보세요. 이 두 가지가 나와요. 하나님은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인데 어떤 언약을 지키냐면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복을 준다고 하신 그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셔요. 그죠? 그러면 이제 하나님의 언약을 그 하나님의 말씀을 안 지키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저주가 있죠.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이제 이게 우리가 단순하게 생각할 때, 야, 그러면 하나님은 약속하시기를 율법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에게는 복을 주고 안 지키는 자에게는 다 벌을 줘서. 그러면 이제 살아남는 사람은 누구만 남을 것 같아요? 복받는 사람은 누구고 저주받는 사람은 누구고 살아남을 수 있는 사람은 결국 누구요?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는 사람만 살아남을 거 아니에요. 그 하나님의 그 언약이 있으니까 그러잖아요. 성경에도 약속이 있잖아요. 이 율법에 대한 약속이 있죠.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지킬 수 몇 가지 있죠. 근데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면서 참 많이 생각하는 게, 야, 이거 하나님 말씀대로 못 사는 게 너무 많구나. 이 고백들을 다 우리가 스스로 하잖아요. 그죠? 참 많이 하죠. 그런데 야, 이렇게 못 살았으면 하나님 앞에 전부 심판받아서 끝나야 돼. 그죠? 이렇게 됐으면 우리 지금 몇 년 신앙생활 몇 년이나 할까? 다 그냥 끝났어야 돼. 맞아서 끝났어야 하고, 뭐 상 받은 것도 몇 개 있겠죠. 그죠? 상장 7개 집에다 갖다 놨는데 쥐진 것이 너무 많아가지고 상장만 남고 누구는 없어, 나는 없어.
하나님의 그 율법에 대한 계명, 이렇게 말씀하신 언약으로 따라버리면 우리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럴 수밖에 없는 존재거든요. 그런데 그 다음 말씀 보면 그에게 인자를 베푸시는 이시여. 하나님의 언약대로 신실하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을 복주시지만, 그러나 그렇게 못 사는 사람들은 그냥 다 너 못 살았으니까 네가 책임지고 끝내라 이렇게 해서 끝내버리면 다 죽었었는데, 거기에 또 뭐가 있어요? 하나님의 인자 사랑을 베푸셔. 이게 같이 있어요. 이게. 그러면서 보세요. 우리는 이미 범죄하여 패역하며 행악하며 반역하며 주의 법도와 규례를 떠났으며. 그러면서 이제 다니엘의 생각, 우리는 정말 이미 이런 범죄를 엄청나게, 여기 표현을 많이 하잖아요. 범죄하고 패악하고 행악하고 반역하고 주의 율례와 법도를 떠났다. 그러면 이미 이렇게 지금 저질렀어. 그냥 엄청난 이런 죄가 있어요. 그러면 이미 우리는 어떻게 됐다? 이미 이렇게 됐으니까 그냥 율법대로 말씀한 대로면 다 끝장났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금 이 다니엘이 그 예레미야가 한 70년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그 기한을 깨달은 게 뭐냐면, 야, 우리가 이런 모습으로 하나님이 책망하시고 심판하셔서 우리가 지금 나라가 없어지고 이렇게 70년 포로로 잡혀왔는데, 이것이 하나님의 그 사랑이 없으면 이미 다 죽었어야 돼. 70년이라고는 약속이 있을 수가 없어. 그렇죠? 근데 하나님은 그 약속을 하셨다고 하는 거예요. 70년 만에 그치리라. 이 말은 뭔 말이에요? 내가 의로움이 70년 만에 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아, 율법을 이제 지키는 사람, 이제 회개하고 돌아온 사람 다 고쳐졌기 때문에 70년 만에 끝나서 돌아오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이 아니면 아, 우리는 포로로 갔어도 못 돌아올 거구나. 근데 하나님이 70년이라고는 숫자를 우리에게 못 박아주시고 이 말씀을 하신 것은 너희들의 공의와 너희들의 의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가 긍휼력, 이미 너희는 끝장났어야 되는데도 끝장을 안 내고 70년이라고는 숫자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약속하셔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이 깨달음이 지금 똑같이 다니엘에게 준 깨달음이 와야 되는 게 뭐냐면, 우리도 벌써 끝장났어야 되는 거거든요. 수없이 하나님 앞에 끝장나야 되는 모습, 이미 범죄하였고 이미 패역하고 이미 반역하는 모습이 수없이 많았잖아요, 우리 인생에도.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긍휼하심과 은혜로, 이게 바로 70년을 정하신 그 그치는 그게 뭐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긍휼이 크셔서 그 죄악 속에서도 저와 여러분을 끝까지 붙들어내시고, 그냥 놔두면은 하나님의 신실함과 긍휼함을 쏟아주지 않으면 우리는 이미 그 죄 속에서 망해도 이미 망했어야 되는데, 하나님이 그러한 속에서도 끊임없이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사랑과 긍휼로 붙들어 내셔서 결국은 70년이라고 정하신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를 고쳐내시고 살려내신다. 이걸 깨달은 거예요, 다니엘이. 그러면서 자기 자신이 회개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이 하나님의 뜻을, 다니엘은 그래도 믿음이 있는 사람이지만 여기까지 깨닫지 못한 거거든요. 왜냐하면 우리들도 그런 참 마음, 그래. 내가 하나님 앞에 좀 뭔가 의롭게 살면 이것이 나의 의가 되고 내가 잘하는 것이야. 그러니까 나는 이런 심판을 받지 않아도 돼. 이런 생각들도 가질 수가 있어요. 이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우리가 조금 나은 것이 있으면 자꾸 이런 마음들이 일어나거든요. 그러나 그 나은 것이 얼마나 나아요. 저 사람하고 나하고 비교해서 지금은 내가 좀 나은 것이 있을지 모르지만 우리는 또 수없는 반역과 패역을 하고 살아요. 내가 저 사람보다 낫다고는 그 마음 자체가 벌써 하나님 앞에서 떠난 거예요, 중심이. 우리가 이걸 지금 다니엘이 이런 회개를 하는 거예요. 내 자신의 죄를 자기가 보는 거야. 나는 그래도 나와서 하나님의 환상도 보고 그랬는데 이건 내 의로서 이렇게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거, 하나님의 환상을 부여주는 것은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나은 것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이구나. 나도 이런 사람들인데, 물론 이스라엘 백성 저렇게 하는 사람보다는 조금 나을 수 있어요, 사람으로 비교하면. 그죠? 그런데 본질적으로 보니까 나도 죄인이더라. 나도 하나님의 이 뜻을 깊이 몰랐더라. 그래서 회개하는 거야. 그래서 다니엘이 회개해요. 하나님은 구속사요. 이 말씀이 이 구속사로 보여질 때에, 볼 때에 모든 것 속에서 내 자신의 죄를 봐요. 우리는 내가 조금 뭔가 나으면 나는 죄는 아닌 것 같아, 이제는. 그래서 거기서 나를 떼내. 나보다 못한 저 사람이 죄인이야. 나는 그보다는 지금 나으니까 죄인이 아니야. 이렇게 우리는 참 이런 패역을 저지르는 게 또 너무 많거든요. 다니엘이 이걸 봤어요. 그래서 지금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지금 회개를 쭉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 보세요. 또 그렇게 반역했는데 우리 주 주의 종 선지자들이 주의 이름으로 우리의 왕들과 우리의 고관과 조상들과 온 국민에게 말씀한 것을 듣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종들을 통해서 말씀을 주셨는데도 어떤 생각이 나는 의롭고 내 생각은 이거야 이렇게 가지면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으로 안 들려요. 내 생각과 맞지 않으면 안 들려진단 말이에요. 이런 죄악도 우리는 너무 많이 저지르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의 종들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그런 생각을 하지만 어떤 모습들이 많냐면 내가 말씀을 읽으면서도 내 생각대로 뜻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들은 안 들어요. 이런 죄들을 정말 많이 저지르요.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늘 그런 기도를 하시고 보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그렇게 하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려지게 하시고 내 생각과 내 신념과 내 믿음마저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지 않게 하옵소서. 이 기도는요, 하나님의 종이나 성도들이나 늘 해야 되는 기도예요. 이것이 없으면요, 우리는 자꾸 내 주관으로 봐요. 내 관점으로 보고요. 내 사상으로 보고. 지금 다니엘이 자기의 그런 모습들을 지금 회개하는 거거든요. 이런 모습들을. 그래서 이제 여기에 보면 이렇게 얘기해요. 17절에 주여 공의는 주께 돌아가고 수치는 우리의 얼굴로 돌아옴이 오늘과 같아서. 먼데 있는 사람, 가까운 데 있는 사람은 다 이렇게 쫓아내서 각국에서 수치를 당하는데 그것이 바로 우리 죄 때문입니다. 의로운 것이 하나도 없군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생각들도 했어요. 우리가 그래도 이방 사람보다는 안 낫냐. 아무리 우리가 잘못해도 이방 사람보다는 안 낫냐. 근데 하나님이 어떻게 이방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성전을 짓밟게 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이렇게 만드냐. 이게 자기들의 의요. 그런데 여기서 지금 다니엘은 뭐라고 하냐면 공의는 주께 돌아가고, 이 말은 뭔 말이야? 하나님이 100% 옳습니다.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우리 생각이 잘못됐습니다. 수치를 당하는 이것은 결국은 우리 죄 때문에 오는 것이고 하나님이 틀린 것이 없습니다. 마음속에 그런 생각이 있는 것들을 이제 회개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오는 얘기들이 주여 수치가 우리에게 돌아오고 우리 왕들과 우리 고관들과 조상들에게 돌아온 것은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습니다마는, 이게 뭔 말이에요? 당연히 이렇게 우리가 수치를 당하고 고통 이런 걸 당하는 것은 우리의 범죄 때문입니다. 그렇지만은, 그러나 보세요. 주 우리 하나님께서는 긍휼과 용서하심이 있어서 하나님의 긍휼과 용서가 없으면 우리는 이미 벌써 끝장났지. 70년이라고는 그 기간을 우리에게 약속해 주시지 않는다 그 말입니다. 근데 이 약속이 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긍휼과 용서가 있기 때문에 이 약속이다. 이걸 아는 거예요. 이게 의미예요. 이게 70년의 깨달은 거예요. 저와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는 것도, 믿음으로 하루하루를 사는 것도 이 하나님의 크신 긍휼과 용서가 있기 때문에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걸 이제 다니엘이 깨닫기 때문에 회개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알면요, 정말 내 자신을 보고 회개를 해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여호와께서 선지자들에게 부탁하여 우리 앞에 세우신 율법을 행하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런데도 온 이스라엘이 주의 율법을 범하고 치우쳐 가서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고, 그래서 이 저주가 우리에게 내렸으니 곧 하나님의 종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맹세대로 되었사오니. 자, 율법에 기록된 대로 하나님 말씀 안 들으면 저주죠. 그죠? 그러면 끝장났어야 하잖아요. 그런데 그 율법에 뭐가 또 있냐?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이 있다. 그게 70년이라고 정한 거예요. 율법대로 하면 70년 정할 수 없어요. 끝났어야 돼요. 그래갖고 쭉 얘기하는 게 전부 그 얘기잖아요. 공의로부터. 14절에도 모든 일이 공의로우시나 우리가 그 목소리를 듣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옳음에도 우리는 우리 생각과 내가 옳다, 내가 잘한 거, 이것이 의다, 이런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15절에 강한 손으로 주의 백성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오늘과 같이 명성을 얻으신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을 할 때도 이스라엘 백성이 의로워서 데리고 나오고 똑똑해서 잘나서 데려와 노예살이하는 그 백성을 뭘로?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 때문에 데리고 나와서 명성이 드러났어. 하나님의 하나님은 사랑과 긍휼을 베푸시는 분, 이 명성이. 그러나 우리는 범죄하고 악을 행했는데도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지 않습니까? 이제 이걸 알게 되는 거죠. 주여 구하옵나니 주의 공의를 따라 주의 분노를 주의 성 예루살렘 거룩한 산에서 떠나게 하옵소서. 그래서 이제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이 기도를 하는 거야. 하나님, 이제 이 고통, 이 죄악에서 심판에서 떠나게 해달라. 이 얘기는 만약에 율법대로 자기들이 한 것으로 인하여서 하나님 이제는 이렇게 됐으니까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 우리를 돌이켜 주세요, 그렇게 한다면요, 우리는 희망 없어요. 그렇지 않지만 우리가 지금도 부족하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율법을 온전히 지키지 못한 부족한 죄인의 모습이지만 하나님은 긍휼과 사랑이 있기 때문에 다니엘이 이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그걸로 용서해 주세요. 그 하나님과 사랑과 긍휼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세요. 이 사랑과 긍휼을 알지 못하면요, 기도 못해요. 어떤 사람은 그렇게 해요. 무슨 낯으로 기도하니?
이제 거기에서 어디까지 가야 되냐? 그건 좋은 거예요. 무슨 낫으로 하면 내 죄를 보니까. 그러나 거기에서 어디까지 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이 있어서 나를 살려내시고 고쳐내시고 사랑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 때문에 기도하는 거예요. 그 이름, 그 신실하심. 우리의 기도는 거기에 있어요. 그래서 기도에는요, 절대적으로 내 의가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바리새인과 세리 성전에 올라서 기도할 때 누가 기도를 멋지게 세리가 바리새인 잘했지만 거기에는 자기 의여. 하나님은 그 기도는 안 받으세요. 뭘 받았죠? 세리가 나는 죄인이로다. 여기서 하나님은 세리를 의롭다고 하셔요. 이걸 깨달은 다니엘이요. 그래서 이제 여기 쭉 나오면 18절 한 절 보시고 마무리를 이렇게 쭉 짓게요. 18절에 나의 하나님이여 주를 저 기울여 들으시며 눈을 떠서 우리의 황폐한 상황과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성을 보옵소서. 우리가 주 앞에 간구하옵는 것은 우리가 이런 상황, 이런 수치, 이런 것은 당연히 우리의 죄 때문에 이렇게 됐습니다. 이걸 우리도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 보시죠? 하나님도 보시니까. 그런데도 우리가 간구할 수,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것은 뭐냐? 우리의 공의를 의지하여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큰 긍휼을 의지하여 기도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기도할 수 있는 용기, 담대함이 바로 이거야. 하나님의 긍휼하심. 그래서 우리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어요. 내가 정말 큰 죄악 가운데 있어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어요. 왜요? 긍휼 때문에. 하나님의 긍휼 때문에 기도하는 거예요. 그 긍휼로 인하여서 그 70년에 정한 것이 바로 이 하나님의 긍휼하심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70년 숫자가 아니고 그 정하신 것, 이미 범죄하고 이미 패역하고 반역하고 이미 죽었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이 있기 때문에 오늘 또 우리에게 그 사랑과 긍휼로 세워가시는 그 하나님, 그것이 바로 70년의 숫자로 정한 때 우리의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로 살아가고 있음을 고백하시며 오늘 또 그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을 입기를 소원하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면서 주를 향하여 살아가는 아름다운 믿음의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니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레미야가 말씀한 70년의 의미를 깨닫고 70년은 정한 수, 우리의 저지른 패역과 반역과 죄악으로 인하면 정할 질 수가 없는, 이미 끝이 났어야 되는 인생 속에 하나님 찾아오셨고 우리에게 긍휼과 사랑을 베푸셔서 우리의 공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로 인하여 오늘 또 구할 수 있는 자리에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이오니 이 믿음으로 담대하게 하시고 이 믿음으로 하나님을 따라 사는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